예, 안녕하십니까. 오광입니다. 오랜만에 이제 유튜브로 여러분께 이제 이렇게 찾아뵙습니다. 최근에 이제 많은 분들이 보유하신 종목 중에 유상증자 공시가 나왔는데 이거 좋은 건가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뭐 받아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 이런 질문등. 근데 이제 공시가 나올 때마다 저한테 이제 물어봐서 판단하는 것보다 이제 유상증자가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이해하신다면 이제 주식 하시는 동안은 도움 될 걸로 생각되어서 짧게 유상증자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제 유상증자를 설명하기 앞서서 증자가 무엇이고 그 종류는 무엇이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증자란 쉽게 말해서 이제 기업이 회사의 자본금을 늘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 자본금을 늘리는 방식이 크게 무상증자와 유상증자로 나뉘게 됩니다. 무상증자는 이제 쉽게 말해서 새로 발행하는 주식을 주주들에게 공짜로 나눠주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제 주식을 주주에게 공짜로 나눠주는데 어떻게 자본금이 커지는 걸까라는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회사 재무제표를 뜯어보면은 자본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제 기업의 자본의 다섯 가지 항목 중에 어, 자본금하고 잉여금이 있는데, 잉여금을 자본금으로 옮기게 되면 전체 자기 자본은 같지만 자본금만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 늘어난 자본금만큼의 주식을 발행해 주주에게 나눠주는 것이 바로 무상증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주주에게 보유 주식수를 늘려주는 혜택을 주면서 이제 증시에서 인기를 얻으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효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업의 재무 구조가 안정적이어야 무상증자가 이제 가능하므로 재무가 탄탄한 기업이라는 이미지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근데 하지만 이제 여러분도 많이 보셨겠지만 무상증자가 완료되고 나면 이제 주가가 하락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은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상증자는 기업이 새로운 주식을 발행해 기존 주주나 새로운 주주에게 돈을 받고 파는 방식을 말합니다. 기업이 자금 확보를 위해서 금융회사에서 돈을 빌려올 수도 있고 채권을 발행해 자금을 마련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돈을 마련하면 나중에 그 원금은 물론 이자도 내야 하는데, 유상증자를 통해 자금을 확보한다면 이자 걱정이나 원금 상환 부담 없이 사업 자금을 마련할 수 있다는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 유상증자의 어떤 방식이 있고 어떠한 면은 좋고 어떠한 면은 좋지 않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반적으로 사진을 보시는 것과 같이 유상증자를 발표하면 주가가 급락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대다수 사람들은 유상증자를 악재로 인식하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유상증자 소식에 당황을 하거나 겁이 나서 그냥 팔아버리는 투매 현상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시장은 그냥 인식이 되어 있는 겁니다. 유상증자가 나오면 악재다. 그냥 단순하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심리적인 요인이 많이 영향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왜 대다수의 사람들은 유상증자를 악재로 인식을 할지 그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제 특수한 경우에 바이오 기업을 제외하면 일반적으로 적자 기업이 유상증자를 하는 경우가 많다. 이런 부정적 인식이 박혀있기 때문에 이제 이게 안 좋은 영향을 미쳐서 하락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그리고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은 신규 상장 주식수가 증가하면서 상대적으로 기존에 보유한 주식의 가치가 희석됩니다. 이제 단순하게만 생각해도 총 주식수가 십만 주를 가진 회사에서 내가 천 주를 보유하고 있는 가치가 총 이십만 주를 가진 회사에서 천 주를 보유하고 있는 가치보다 더 높겠죠. 뭐 다른 예로 들어보면은 이제 한국은행에서 우리 원화를 마구 이제 찍어낸다. 그러면 원화의 가치가 희석되어서 떨어지듯이 주식 역시도 주식의 수가 증가하게 되면은 그 가치가 희석되어서 가치가 하락되는 거죠. 근데 이제 유상증자가 안 좋은 점만 있냐? 또 그거 아니고 장점도 있어요. 장점은 무엇이냐면 이제 기업 입장에서 봤을 때 기업 가치 대비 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정도의 신규 자금이 유입되기 때문에 해당 자금으로 신규 사업에 이제 투자를 할 수도 있고 부채를 상환할 수도 있기 때문에 기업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관리 종목 상장 폐지 리스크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동 주식 수가 증가하기 때문에 주식 거래가 활성화되는 긍정적인 부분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유상증자의 종류에는 보시는 것과 같이 주주배정 방식, 일반 공모 방식, 제삼자 배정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주주배정 방식은 이제 말 그대로 기존 주주에게만 새로 발행되는 주식을 살 권리, 즉 신주인수권을 주는 겁니다. 신주인수권은 이제 여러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권리락이 발생하면서 보통 신주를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낮은 가격에 발행하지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악재로 인식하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싸게 살 수는 있지만 주가가 하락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메리트가 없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주주들은 말 그대로 회사를 믿고 유상증자를 통해서 투자를 더 해줬는데 시장에서는 이걸 악재로 인식해서 주가가 급락하게 된다면 주주들의 이제 반발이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주주배정 유상증자에 참여해서 이십 퍼센트 정도 낮은 가격에 신주를 받았는데 주가가 이십, 어, 오히려 이십 퍼센트 가까이 빠지거나 더 빠진다면 결국 큰 이득이 아닌 거죠. 오히려 더 손실을 볼 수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제 본인이 기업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거나 아니면 이제 회사 전망이 좋다고 판단될 경우에 유상증자를 받는 게 좋을 수도 있지만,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은 유상증자를 받지 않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뭐 투자에 대해서는 항상 본인의 판단이 제일 중요하죠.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악재로 인식되어서 하락한 주가가 다시 회복하는 데 있어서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기회비용을 날릴 수 있는 부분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일반 공모 방식은 그 회사의 주주가 아닌 일반 대중한테 기업 공개하듯 주식을 공모하는 방법입니다. 일반 대중으로 이렇게 되면은 기존의 주주들이 본인들의 주식의 가치가 희석되기 때문에 굉장히 싫어합니다. 아까 전 페이지에서 설명드렸죠. 어, 일반 공모 유상증자는 권리락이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주주배정 유상증자와 비슷하게 보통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낮은 가격에 발행되지만 똑같이 악재로 인식되어서 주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일반 공모 방식은 이제 회사가 이제 기업이 신뢰를 잃어서 기존 주주들이 반발이 많고 참여도가 높지 않을 것 같을 때 회사가 선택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다음 세 번째, 제삼자 배정 방식. 기업의 주주는 아니지만 회사의 경영진과 이해관계가 있거나 거래처 등 특별한 관계가 있는 특정 기업이나 단체를 대상으로 신주 인수권을 주면서 주식을 사게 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주주들에게 부담은 가지 않겠지만 결국 주식수가 늘어나 가치가 희석된다는 건 동일합니다. 하지만 일 년 보호 예수 기간이 있는 만큼 당장의 시장에 큰 물량이 쏟아져 나올 수 없어서 어느 정도 안정적이고, 보통 중소기업이 대기업에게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하면 호재로 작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새로운 큰 투자자가 왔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고, 금액이 큰 경우에는 최대 주주가 바뀌면서 경영권이 바뀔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기서 무조건 좋다고만 생각하면 안 되고 주의할 점도 있어요. 주의할 점은 무엇이냐? 간혹 이제 부도덕한 기업이 이러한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통해서 경영권이나 지분권을 천천히 넘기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호재로 바라볼 수는 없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됩니다.
기업들은 이 셋 중 한 가지의 방식으로 유상증자를 하거나 두 가지 이상을 섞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방식 등 주주 배정과 일반 공모 방식을 이제 섞은 거죠. 주주 배정 유상증자를 통해서 기존 주주들에게 주식을 팔고 안 팔린 물량을 상장할 때 일반 청약자들에게 이렇게 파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 이, 이런 부분은 그냥 참고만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서 배운 대로 단순히 유상증자의 종류, 저 세 가지 종류만 보고 호재냐 악재냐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이 기업이 왜 유상증자를 하는지 목적을 본다면 조금 더 쉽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유상증자 목적이 운영자금이라면 일반적으로 악재로 인식되며 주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통 운영자금 목적으로 하는 회사라면 유상증자 발행 당시 계속된 적자를 보며 재무 안정성이 취약한 불안전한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유상증자에 성공해서 운영자본금을 늘렸다 하더라도 회사 재무 리스크가 해소되지 않고 적자가 지속된다면 또다시 위험해질 수 있고 주가가 또 한 번 하락하는 악순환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회사가 유상증자를 통해서 자본금을 늘리고 부채 비율을 낮추고 상대적으로 안정성을 찾으며 사업 규모 축소를 통해 흑자 전환에 성공한다면 긍정적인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자본금, 자본금을 늘리고 부채 비율을 낮추면 긍정적일 수가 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주가가 크게 회복하기에는 무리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두 번째로 유상증자 목적이 시설 자금이라면 시설 자금 일반적으로 호재로 인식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자연스럽게 주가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회사 공급량에 비해 수주가 월등히 많아 생산 라인을 늘리기 위한 자금으로 유상증자를 한다면 그 기업이 더 크게 도약하는 회사가 될 수 있으므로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업 확장이나 시설 투자, 이제 기업이 크게 도약하는 기회. 하지만 뜬금없이 무리한 확장으로 투자 대비 손실이 클 경우에 위험해질 수도 있는 리스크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됩니다. 뭐 단적인 예를 들면 올해 상반기 때 코로나로 인해서 마스크 이제 부족 현상이 이제 일어났죠. 거기서 무리하게 마스크 생산 라인을 늘리거나 뜬금없이 마스크 생산으로 사업을 확장하는 기업들이 많았습니다. 이제 처음에는 수요에 비해서 공급량이 이제 한없이 부족했기 때문에 마스크 가격도 오르고 이런 부분 때문에 좋았을 수 있지만, 지금은 반대로 마스크 공급량에 비해 수요가 적어진 상황으로 무리하게 시설 투자를 했던 기업들이 재정난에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그만큼 주식을 길게 보유하지 않고 주가가 올랐을 때 차익 실현을 했다면 좋은 거지만, 지금까지 뭐 보유를 한다거나 그런 회사의 그런 부분을 봤, 봤다면 좀 어려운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무작정 사업, 사업을 확장한다고 해서 좋고 시설 투자한다고 해서 좋다기보다는 어떤, 어떤 부분에 투자를 하는지 뭐 그런 부분까지 세세하게 알아두시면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까지 유상증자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결론을 내보자면 이렇게 여섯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유상증자를 할 경우에 기존 주식의 가치가 희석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악재로 본다. 이건 이제 시장에서는 거의 이런 식으로 지켜보는 거죠. 주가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모든 심리가 반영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다고 생각하면 이제 그대로 좀 움직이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리고 좀 각인이라는 효과가 무서워요. 모든 사람들이 무상증자는 호재, 유상증자는 악재, 이런 고정관념 아닌 고정관념이 박혀 있기 때문에 좀 이런 세밀한 부분까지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유상증자 한다고 해서 주가가 쭉 하락했다가 바로 이렇게 반등하는 경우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제 그런 게 제가 앞, 앞에서 이제 설명드린 그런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주주배정 방식은 그 기업의 전망이 좋지 않다면 굳이 무리해서 유상증자를 받는 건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보면서 대부분의 분들이 좀 그 기업의 전망이라든지 재무제표라든지 어떤 좀 특성을 좀 뜯어보고 투자하시는 분은 없어요. 그 많지가 않았어요. 단지 물렸다는 이유로 유상증자를 싸게 받아서 물타기를 이렇게 하는, 그냥 단순하게 생각을 한다면 좀 더 큰 손실을 볼 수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신중하게 서-, 생각을 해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돈은 여러분이 직접 잘 지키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일반 공모 방식은 기업이 주주에게 신뢰를 잃었을 때 선택하는 방식이다. 주주한테 신뢰 잃었으니까 별로 조, 좋은 건 아니죠. 단, 그냥 단순하게만 생각해도. 그 다음에 제삼자 배정 방식 경우 보통 호재로 보고 주가가 상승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삼자 배정 방식이 호재라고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상증자의 목적이 운영자금이라면 보통 악재로 보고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다음은 유상증자의 목적이 시설투자라면 호재로 인식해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요 정도로만 알아두셔도 투자하는데 어, 자신의 종목이 유상증자가 떴을 때, 공시가 떴을 때 어떤 내용이고 이게 좋은 부분이고 안 좋은 부분인지 그런 부분은 대략 판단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이런 기본적인 것만 베이스에 깔아둔다면. 그 이제 이걸 보셨으면은 이제부터 보유한 종목에 대해서 유상증자가 떴을 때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어떤 방식인지 목적이 무엇인지 그런 부분을 이제 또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어, 여러분에게 좀 필요할 것 같은 어, 이런 내용들로 영상을 지속적으로 업로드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뭐 좀 이런 부분을 다뤄줬으면 좋겠다 그런 부분이 있다면 저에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거나 요청을 해주시면 그 부분에 여러분의 니즈를 맞춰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에게 도움될 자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